자, 육과의 문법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육과 문법은요, 뭐 크게 어렵지 않아요. 그쵸? 수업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must have 피피로 대표되는 조동사 플러스 완료형과 어, 문법 아닌 문법 who knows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ust have 피피입니다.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다시피 의미는 간단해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를 의미해요. 즉, 확신을 나타내는 거죠. 일반적으로 조동사 다음에 완료형이 나올 때는요, 과거 사실에 대한 추측이나 후회를 나타냅니다. 특히 중요한 거는 조동사형은 과거형이 없다는 걸 몇 번 강조했어요. 그쵸? can과 could는 다른 겁니다. 자, 특히 이제 must have 피피와 비교가 많이 되는 건요, should have 피피요. must have 피피는 했음에 틀린 건 없어요. 한 겁니다. 근데 should have 피피는 안 한 거예요. 했어야 됐는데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일종의 과거 사실에 대한 후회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must have 피피와 should have 피피는 굉장히 많이 비교가 되기 때문에 꼭 이 둘의 차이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조동사 다음에 완료형이 나오는 걸 정리하자면은 기본적으로 조동사는 과거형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과거형을 과거 사건을 의미하고 싶을 경우에는 반드시 조동사 뒤에 완료형 have 플러스 피피라고 하는 완료형을 반드시 넣어줘야 되는 겁니다. 특히 문제는 이 조동사의 종류에 따라서 의미 전체가 바뀌기 때문에 해석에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must 피피와 should have 피피 그리고 cannot have 피피입니다. must have 피피는요, 했음에 틀림없는 거예요. 한 겁니다. should have 피피는 했어야 됐는데 왜 했어야 되는 겁니까? 안 했기 때문에 후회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cannot have 피피는 했을 리가 없다라고 하는 완벽한 부정의 의미이기 때문에 꼭 기억을 하길 바랍니다. 교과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일은요, must have been frustrated. 실망했음에 틀림없을 거예요. 언제? He lost his cell phone. 그의 휴대폰을 잃어버렸을 때 말이죠. 두 번째 문 갑니다. 제니는 must have felt. 느꼈을 거에 틀림없습니다. 뭘요? A great loss. 엄청난 상실감을 느꼈다는 거죠. 언제? 그녀의 best friend가 이사를 갈 때 실망했겠죠? 그러니까 must have 피피가 나온 거예요. 자, 교과서에 나왔던 거죠. 그것은 틀림없습니다. 나이 든 엄마와 딸의 대화였음에 틀림없다. 과거고요. 확신을 나타내기 때문에 must 피피를 썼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입니다. 자, 주어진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문장을 완성하시오라는 거예요. 자, 주어진 내용을 봅시다. 동환 ordered two main dishes and ate them both. 자, 동환은요, 두 개의 요리를 주문했고요. 그 둘 모두를 먹었습니다. 자, 보통 요리를 하나만 시키는데 두 개를 시켰어요. 밑에 힌트를 봤더니 be hungry가 나옵니다. 즉 뭐로 가야 돼요? 두 개의 음식을 주문하고 다 먹을 정도로 얘는요, 배고픔에 틀림이 없었겠죠. 배운 표현 he must have been hungry 라고 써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는 배고팠음에 틀림없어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두 번째입니다. 유나 looked so excited. 유나는 너무 흥분했어요. 언제? She got the result of her test. 자, 시험 결과를 받았을 때 너무 흥분했다. 왜 흥분했을까요? 이 excited라는 표현은요, 보통 좋을 때 많이 쓰죠. 성적이 좋았겠죠. 따라서 she must have done well on the exam. 그녀는 시험에서 분명히 잘해냈음에 틀림없을 거야. 그래서 성적을 받았을 때 흥분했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자, 세 번째 문장입니다. Uh, the light in Mister Brown's cottage. Cottage는 작은 집이에요. 미스터 브라운의 작은 집의 불이 has been off. 꺼진 겁니다. For a long time. 오랜 시간 동안 꺼져 있었습니다. 힌트를 봤더니 go on a long trip입니다. 긴 여행을 떠났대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He must have gone on a long trip. 그나마도 먼 여행을 떠났, 떠났음에 틀림없다로 표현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who knows입니다. 누가 알겠어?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누가 알겠니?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who knows는 nobody knows로 바꿔쓸 수 있다. 기억나시죠? Who knows? 누가 알겠어? What time the T V show starts? 티비 쇼가 언제 시작하는지 누가 알겠어? 지금 뭡니까? Nobody knows what time the T V show starts. 자, 티비 쇼가 언제 시작할지 아무도 몰라. 이런 표현입니다. 이 번입니다. Who cares? 누가 신경 쓸까? Where we should go next? 자, 우리가 다음에 어디로 가야 될지 누가 신경 쓰겠어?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겁니다. Nobody cares라는 표현으로 바꿔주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Who knows? 누가 알겠어? What the next six years of A I have in store for humanity. 자, 도대체 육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 안에 에이아이가 인간을 위해서 마련해 놓은 게 무엇인지 누가 알겠어? Nobody knows. 아무도 모른다는 표현 이렇게 바꿔줄 수 있겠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입니다. Put the words in the correct order. 자, 단어들을요, 올바른 순서대로 놓으세요란 표현입니다. 밑줄 치고요. The kind of movie. 그러한 종류의 영화를 빵빵빵 합니다. 자, 우리가 배웠던 표현 Who knows? 그죠? Who knows? 누가 알까? 그 다음에 뒤에 의문사가 나오는 간접 의문이에요. 그쵸? 간접의문의 표현은요, 의문사 주어 동사로 갑니다. Why she enjoys. 그쵸? 누가 알겠어? 그녀가 그런 종류의 영화를 좋아하는지 누가 알겠어? 아무도 몰랐던 일이다. 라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입니다. 또 뭘 하면 될까요? Who cares? 누가 신경 쓸까? How much that costs? 야, 그 가격이 얼만지 누가 신경 쓰겠어? 라는 표현이 되겠죠. 세 번째입니다. Tomorrow may bring입니다. 자, who knows? 누가 알겠어? 그 다음에 what magic? 자, 어떤 마법이 내일 펼쳐질지 누가 알겠어? 아무도 모른다는 표현입니다. 자, in the real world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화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I know what I have to do now. 나는 지금 무엇을 해야만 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I have to keep breathing. 나는 계속해서 숨을 쉬어야 돼요. 삶의, 삶을 이어가고자 하는 의지를 나타내는 표현이죠. Because tomorrow the sun will rise. 왜냐하면 내일은 태양이 뜰 거기 때문입니다. 희망을 나타내주는 겁니다. 당연히 우리가 배운 표현 Who knows what the tide could bring. 누가 알겠어? 도대체 파도가 무엇을 가져다 줄지 누가 알겠어? 희망이죠. 파도가 쳐서 뭐 나에게 뭐 먹을 걸 갖다 줄 수도 있고 내가 여기 있다라는 걸 알려줄 수 있는 어떤 특정한 도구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희망을 버리지 않는 그런 내용이 영화 캐스터웨이에서 전개되고 있습니다.